안녕하십니까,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이제 은행별로 어, 필기시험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어, 필기시험은 두 가지가 있죠. 어, 금융경제 상식, 한국사 뭐 이런 거하고 어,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저는 그걸 다 다룰 수는 없고, 어, 일단 직무 에센스 부분에서 어떤 직무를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금융경제 상식을 공부할 때 있어서, 음, 보도자료, 그리고 은행, 은행장의 신년사 이런 걸 좀 분석을 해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향후에 어떤 것이 나올 것인가를 대략적으로만 어, 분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음, 일반적으로 금융경제 상식에서, 어, 경제는 이제, 어, 거시나 미시에 대한 기본적인 경제 지식이 나오고, 어, 금융 쪽은 일반적으로 재무관리 쪽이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투자 설계 쪽이 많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자, 그런 쪽을 중심으로 좀 보도록 하는데, 그건 이제 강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간략하게 어떤 부분에서만 나오는가를 설명을 드리고요. 어, 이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패스코리아에서도 제공하고 있는 이시한 교수님의 강의가 있죠. 그거를 보도록 하죠. 어, 일단 그걸 제가 다 <laughs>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워낙 강의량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어떤 게 시험에 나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일단 직무 에센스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지만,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 신한은행과, 어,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에 봤던 국민은행, 하나은행 이렇게 전체적인 여섯 개 은행을 한번, 어, 보도록 하면은, 일단 대부분의 시, 이 은행들이 시험을 보는 게, 어, 자, 직업기초능력평가하고, 어, 금융 경제상식을 본단 말이죠. 이거 이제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라는 건데, 음, 이 직업기초능력평가는 우리가 모듈형이 있고, 음, 피사티형이라고 해서, 피사티형이라고 해서 우리 오 급, 아, 행정고시를 보는 분들이 이 보는 시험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적성시험이라고 해서, 어, 이 적성시험은, 어, 지사트라든가 뭐 이런, 어, 대기업에서 보는 그런 시험을 말하죠. 자, 이 모듈형이라는 거는, 어, ncs 지오 점 케이알에 가시면은 어떤 형태, 모듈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정해져 있는 형태에 따라서 그렇게 문제를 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좀 비슷하고요. 어, 이것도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적성시험은 우리가, 어, 이 대기업에서 많이 보는 시험인데, 어, 좀 다른 게 있다면은 뭐 수리 같은 것도 응용 수리 같은 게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음, 이 뭐 공간 지간 능력, 수추리 이런 어, 좀 독특한 영역들이 좀씩 있죠. 각 회사마다. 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금융권은 어떤 시험이 나오냐? 모릅니다. 섞여 나와요, 이게 다. 그래서 신한은행이나 기업은행이나 이런 쪽은 모듈형에 좀 가깝고, 그 다음에 농협이나 국민은행 이런, 아, 농협이나 우리은행은 이쪽에 좀 가깝고, 두 개 섞여 나오는 것도 있고요. 하나은행은 적성시험에 좀 가까워요. 그래서 뭘 준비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모듈형이 가장 어, 우리 취지에도 맞고, 어, 금융공기업에도 이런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어, 모듈형이 좀 맞다. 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뭐 모듈형과 피사트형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워낙 독특하기 때문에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음, 하나은행 하나만 가지고 어, 대비하는 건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 요 두 개인데 요쪽을 먼저 공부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자, 이 직업기초능력평가는 우리 이시한 교수님이 잘 가르치기 때문에 그쪽에서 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게 문제죠. 금융경제 상식인데 요건 이제 우리가 유기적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는 은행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출문제를 좀 파악해서 보면 괜찮을 것 같다. 자, 신한은행은 어, 일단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이 있습니다. 수리에는 응용수리하고 우리가 응수라고 하죠. 줄임말로. 그리고 자료 해석이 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 은행권의 이 ncs는 자료 해석의 지문이 길고 어, 파악하기가 좀 어렵고 수치들이 좀 많이 나오죠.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금리나 어, 환율 쪽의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걸 모르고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좀 많이 나오는 게 경제학에 나오는 뭐 슈바베, 엥겔 이런 공식들도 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공식들을 유도해서 나오는 그런 유형의 자료 해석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몰라도, 원리를 몰라도 풀 수는 있습니다. 그 시험장에 가서 그 문제를 차근차근히 분석을 하고 풀 수는 있는데 그런 시간이 없죠. 항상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고서 미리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가면 좋겠죠. 자, 그리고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돈 문제가 많기 때문에 돈에 대한 문제가 많죠. 그러니까 돈의 자릿수 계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음, 명확하게 알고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 자, 일반적으로 의사소통 능력인데 음, 신한은행은 항상 다른 은행에 비해서 선도적으로 어떤 그런 제도 등을 빨리 받아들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그 이 필기시험 같은 것도 가장 빨리 도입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가장 빠르게 변화를 시키고 있는 은행 중에 하나죠.